네, 오늘의 pick은 35. 문제만 봐도 짜증이 나시죠? 자, 보시면 알프레드하고 베트리스가 6번의 다른 게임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알프레드가 이길 확률이 2 over 3예요. 그랬을 때 show that 알프레드가 정확하게 4번 이길 확률을 구해달래. A번을 문제를 푸는 방법은 6게임 중에서 4개, 그 중에서 3분의 2의 4승, 3분의 1의 제곱, 6, 5, 2, 1, 6C2랑 같으니까. 그리고 3의 6승, 2의 4승. 그러면 이거 하나랑 없어지고 이거 하나랑 없어지고, 그러면 위에는 80, 밑에는 3의 5승이니까 243. 이렇게 됩니다. 자, B의 I번은 이게 outcome이 왜 64냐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어쨌든 한 게임을 했을 때 알프레드가 이기든지 베트리스가 이기든지, 즉 A가 이기든지 B가 이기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두 가지 outcome이 나오는데 총 6게임을 하니까 2의 6승 해서 64개가 나옵니다. 라고 푸는 거고, 그 다음에 II번은 1 플러스 x의 6승을 expand를 하시면 6C0, 6C1의 x, 6C2의 x제곱, 6C3의 x3승, 6C4의 x4승, 6C5의 x5승, 6C6의 x6승 이렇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x에다 무엇을 넣으면 1을 넣게 되면 이쪽은 2의 6가 여기에다가 1을 넣으면 2의 6승 64가 나오고, 그것은 6C0, 6C1, 6C2, 6C3, 6C4, 6C5, 6C6. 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 Show that은 이렇게 하는 거고. State the meaning this equality in the context 6 game played. 네, 그러면 결국은 어쨌든 6개의 게임 중에서 0번 이기든지 1번 이기든지 2번 이기든지 3번 이기든지 4번 이기든지 5번 이기든지 6번 이기든지의 모든 것의 outcome을 다 합치면 64가 나온다. 즉 B의 I의 결과가 나온다 라는 것을 show that 하는 게 됩니다. 그리고 C를 가면 그리고 난 다음에 6게임을 다시 한번 또 해보겠대. 그랬을 때 CI번 첫째 날엔 4게임을 이기고, 그러면 아까 위에서 했었던 거 6C4 3분의 2의 4승 곱하기 3분의 1. 그런 다음에 둘째 날에 2게임 6C2 3분의 2의 제곱 3분의 1의 4승. 요것을 정리를 하면 누구하고 누구? 얘하고 얘는 같으니까. 예. 앞에 날을 기준으로 6C4의 제곱 3분의 2의 6승 3분의 1의 6승. 여기 제곱 빼먹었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럼 R은 4나 혹은 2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 S하고 T는 둘 다 6이 되겠지요. 자, 그럼 II번에서 지금 그러면 6개의 similar expression을 이용을 해서 sum을 구해달래요. 7개의 probability의 sum을 이용을 해서 이튿날 2days 동안 해서 6게임을 누가 알프레드가 이기는 거. 표시만 하면 돼. 첫째 날 빵 게임을 이겼다 로 하면 역시 제곱. 그리고 3분의 2의 6승, 3분의 1의 6승, 6C1, 3분의 2의 6승, 3분의 1의 6승, 6C2, 3분의 1의 2의 6승, 3분의 1의 6승, 6C3, 3분의 2의 6승, 제곱을 계속 빼먹었네 내가. 6승, 3분의 1의 6승, 6C4 제곱, 3분의 2의 6승, 3분의 1의 6승, 6C5 square, 3분의 2의 6승, 3분의 1의 6승, 6C6 square, 3분의 2의 6승, 3분의 1의 6승. 네, 이렇게 expression이 되고, 그러면 이것을 III로 가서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이틀 동안 알프레드랑 베르티스가 지금 게임을 한 total 게임이 12게임이야. 그 중에서 6게임을 누가 이겼어? 알프레드가 이겼습니다. 그럼 3분의 2의 6승, 3분의 1의 6승. 이게 결국은 내가 CII에서 구한 정답과 같아져야겠지. 그러면 얘가 지금 다 동일하게 있잖아. 모든 항이. 이거.
그지? 얘가 다 약분이 되면 12C6은 6C0의 제곱, 6C1의 제곱, 6C2의 제곱, 6C3의 제곱, 6C4의 제곱, 6C5의 제곱, 6C6의 제곱이 됩니다. 라고 show that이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마무리로 갑니다. D번. 여기가 제일 힘들어요. 알프레드랑 베리티스가 N게임을 하겠대. 그랬을 때 expected value를 구해달래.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 알프레드가 0게임을 이길 확률 NC0 3분의 1의 몇 승? N승. 알프레드가 한 게임을 이겼어. 그러면 NC1 3분의 2에 3분의 1에 n-1. 알프레드가 두 게임을 이겼어. NC2 3분의 2의 제곱 3분의 1에 n-1 하고 이런 식으로 쭉 가면 이제 n게임까지 해서 구하면 되겠지? NCN 3분의 2의 n승까지. 이랬을 때 I번에서 expected value는 0 곱하기 NC0 3분의 1의 n승, 1 곱하기 NC1 3분의 2 3분의 1의 n-1승, 2 곱하기 NC2 3분의 2의 제곱 3분의 1의 n-1 해서 점점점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이것을 시그마로 바꾸면 시그마 R은 0부터 어디까지? N까지 가야 돼. 그치? 그리고 앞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0, 1, 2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는 R 그리고 NCR 하고 3은 보면 밑에를 denominator로 보면 3의 n승, 얘 3의 1승, 3의 n-1승, 3의 n승, 3의 제곱, 3의 n-1승, 3의 n승. 네. 밑에는 3의 n승 over 위에는 제일 처음에 2의 n-1승, 2의 n-1승. 아예 아니다. 2의 1승. 그치? 2의 제곱, 2의 n승. 즉 2의 r승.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식대로 따지면 a는 2고 b는 3이 돼야 돼. 이게 i번. 자, i번은 이제 1 플러스 x를 differentiation을 이용을 해서 나타낼 때 3분의 2 n승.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어. NP. 그치? trial 횟수에다가 probability를 곱하면 expected value가 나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그거를 1 플러스 x n승을 이용해서 해달래. 뭐야. 자, 그러면 nc0 플러스 nc1 x nc2 x제곱 플러스 점점점 n nc, 아, n이 아니지. Ncn xn승. 네, 얘를 differentiate 하면 left side는 n 1 플러스 x의 n-1. 그리고 얘는 여기 x의 0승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0 곱하기 nc0 플러스 1 nc1으로 바뀌고 2 nc2 x로 바뀌고 n ncn x의 n-1승으로 바뀌어. 지금 나는 이 표현식과 누구를 똑같이 만들어야 돼? 이 표현식을 똑같이 만들어야 돼. 근데 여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왜? 어차피 0이 곱해지는 거라서 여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자, NC1부터 맞춰보자. 그러면 내가 지금 얘와 얘를 똑같이 만들고 싶으면, 그치? 필요로 한 게 2 multiple 2 over 3의 n승을 곱해줘야 돼. 그치? 그래야 두 개 같아져. 그러면 얘한테도 곱했으면 얘한테도 똑같이 2 over 3의 n승을 곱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가 부족하냐면 2가 하나 부족해. 그걸 누가 채운다? x가 채운다. 여기다 2를 넣으면 돼. 그러면 여기도 2 over 3의 n승에다가 여기다 2를 넣으면 네, 3의 n승, 2의 n승 똑같이 나오지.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미분된 식에다가 n에 1, x 자리에 무엇을 넣고 2를 넣고 그리고 거기다가 뭘 곱한다? 2 over 3의 n승을 곱하면 expected value가 나온다. N 3의 n-1 2 over 3의 n승. 그러면 2 over 3 n으로 원하는 정답이 나오게 되는 그런 형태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